나 엄마 아빠한테는 방송 이 주년 됐다는 게 조금 부끄러워서 연기하면서 배고파서 케이크 좀 가져온 척 좀 할게. 어, 오늘 기념하려고 내 전용 샴페인 사이다 사왔는데 특별하게 스트롱으로 사왔어. <laughs> 특별히 뭐? 스트롱으로 사왔어. 갔다 올게. 스프라이트. 시작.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 아, 더러워!
축하한다. 축하한다 얘들아. 어우. 얘들아 진짜 아우 감사합니다. 여기 이기까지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습니다. 가양동에 사시는 가양동 최고 아웃풋 김선바씨, 악마 조근정씨, 변용훈씨, 게레로씨, 어, 정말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예, 다들 정말 많이 도와주셨고요. 감사드립니다. 이건 케이크 아니라 아씨. 좋은 날 욕해서 죄송합니다. 네, 원래 화가 많아요. 녹차 싫어하는데 왠지 녹차 마실 것 같은 이 불안감은 뭐죠? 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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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맛. 음, 음, 음. 사도 이 정도에 샀어. 어떻게 이 정령? 대단해. 우와. 음? 야, 맛있는 거 먹으면 영 칼로리라고 하잖아. 이거는 한 사백만 칼로리 될 것 같아요. 어. 이게 칼로리 상대주의라고 공식이 있거든요. 나한테는 영 칼로리인 게 너네한테는 한 사만 칼로리, 사백, 아, 사십만 칼로리, 사천만 칼로리일 수 있어. 음, 음, 샴페인. This is my champagne. 어, 야, 존나.
왜 이러는 걸까요?
축하송이래. 어, 누가 축하송 만들어줬거든요?
야, 밀당 지렸다. 스폰지밥 느낌 약간 났습니다. 예, 진짜 감사합니다.
하마님의 와이 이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트위치 북북컴 챗보다 delay 심하니까 일 초 있다 반응해줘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다짐했어요. 오늘은 울지 않습니다. 작년과 다릅니다. 예, 아셨죠, 여러분? 작년과 달라진 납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네, 노래 하나 신청하셨습니다. 엘리의 보여줄게.
아, 안 돼!
자, 오늘 이 주년인데 나만 행복할 수 있겠니? 우리 다 같이 행복하자. 자, 그래서 이하마가 준비한 엄청난 이벤트. 지금 제가 채팅을 켜놨어요. 여기서, 여기서 이번 달 저에게 도네를 하신 분이 뽑힌다. 본인이 도네하신 돈의 열 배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열 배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 배 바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거 아니? 도네 한 번도 안 한 사람은
어이가 없네.
저요.
네, 너요. 근데 너요.
죄송해요. 저 도네 한 번도 안 했는데. 키키으.
그러면 어, 사다리 타기 가야지. 어. 정확히 두 개로 하자. 화끈하게. 빵점이냐 십만 점이냐. 오케이? 음. 야, 좌, 우. 딱 골라. 좌, 간다. 또로레레레 떼, 또레레레레 떼, 또레레레레레레레레레레레 또레레레레 떼, 또레레레레 떼, 또레레레레.
No! God, please, no! No!
아니, 어떡해. 나는 너에게 기회를 줬어. 응? 나는 너에게 기회를 줬다. 나는 너에게 기회를 줬는데 너가, 아, 진짜 왜?
아 진짜.
그러면 어떻게? 영 포인트 오만 포인트 한 번 더? 영 포인트 만 포인트 받고 끝낼래? 아니면 영 포인트 오만 포인트 갈래? 잘 생각해. 만 포인트냐? 아니면 영이랑 오만 걸고 사다리냐?
오만 기억이요.
어, 이거 떨어지면 만점도 없는 거다. 어? 어느 쪽 하시겠어요? 좌, 우, 좌, 우, 좌, 우, 좌.
좌.
오케이. 또레레레레 또레레레레 또레레레레레레레레.
기을.
아, 진짜 어떡하니. 이거 어떡하니, 진짜 이거. 어? 기회를 줬는데. 그래서 아쉬우니까 내가 만점은 넣어줄게.
함님 최고.
자, 오늘의 진짜 로또 대회 한번 가겠습니다. 진짜 이거 딱 한 번만 할 거야, 오늘. 대신 포인트는 빵빵해 간다. 오십만 포인트 걸고 간다. 한 명. 한 명만 뽑겠습니다. 그 한 명 일부터 이십까지 돌림판에서 딱 본인이 지정한 번호 하나. 그 하나 나오면 가감없이 오십만 포인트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바로 지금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첨 돌렸습니다. 가겠습니다.
하이스카인 이십구.
친구야, 살아 있니?
이응임.
오, 오, 야, 됐다. 야, 있는데요?
있는데요. 양심 고백할게요.
아니?
팔로우 안하고 있다가 오늘 했어요. 키키키키을. 방송은 가끔 봐요. 헤헤. 여러분들 죄송.
죄송할 거 없어. 어차피 안 될 것 같거든? <laughs> 설마 되겠니? 라, 마.
십칠이요.
십칠 번 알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가 멈춰! 라고 할 때 내가 누를게. 정말 정말 정말.
멈춰주세요.
네. 그녀는 십칠 번을 골랐습니다. 이루 아쉽습니다. 아, 진짜 이건 어? 막 진짜 어? 확 그냥 막 그냥 막 십칠 번 할 수 있었는데, 와, 정말. 그래도 우리 친구 고생했으니까 자, 만 포인트는 넣어드리도록 해. 어. 호주머니에 만 포인트는 넣어드리도록 할게.
함님 최고.
구독자 전용으로 한 번 더 어때요?
아니, 얘네들은 진짜 호의가 계속되면 둘린 줄 알아, 진짜로. 아, 알았어요. 한 번만 해줄게요. 과연 그들은 가능할지 지금 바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래하는 콩남, 더그더.
몇 번 할 거야?
나나나나 십오 번이요.
과연, 과연, 과연 그녀는 오십만 포인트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인지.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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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아!
아우.
에바야. 저 그럼 어떻게 되는 건가요?
뭐 어떻게 그걸 어떻게 돼? 그 떨어진 거지 그거. 어? 아니면 사다리 탈래? 이거 그래, 이거 없는 걸로 하자.
아사다리 킹정이지.
어. 과연 한 번 더 뽑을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그대로 집을 가야 할 것인지 어디 한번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우 중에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자 하겠습니다.
오케이. 따라라라라 따라라.
네이버 개오바야.
아, 진짜 아깝다. 아, 근데 솔직히
저 만 포인트라도 쭈글.
알겠습니다. 어, 이만 포, 아니다. 어, 삼만 포인트 넣어줄게. 쭈글거리지 마. 뭐 쭈글거리니. 당당하게 요구하세요, 당신들. 어? 아니, 근데 오늘 내가 이 주년인데 내가 왜 이렇게 또 퍼주는 그림이 나왔지? 방송한지 예, 이 년이나 되셨네요. 뭐 했다고 이 년인지 참 대단하시네요. 취미생활이라고 뻥치고 시작해갖고 이 년 동안 한 당신 진짜 대단해. 당신 분명히 방송 시작할 때 그랬어. 이거는 취미활동입니다. 어? 하지만 지금 와서 말한다. 결코 취미활동일 수 없었다. 그 점 알아주셔야 됩니다. 욕심이 있었습니다. 욕심이 있었으니까 일하고 와서 방송 킵니다. 일하고 와서 조금 자도 방송 킵니다. 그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유튜브 스타 꿈꾸는 그건 아니고 지하철에서 누가 날 좀 알아봤었으면 좋겠어. 왜냐하면 먹수가 그랬거든. 자기 지하철에서 사람들이 알아봤다고. 하지만 나는 아직까지도 그 많은 곳 중에 지하철에서 날 알아본 사람은 아직 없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예, 앞으로도 할 겁니다.